안녕하세요. 한빛 노인 전문요양원의 총무과장 김수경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제가 전화를 한 통화 받았어요. 후배가 요양병원과 요양원의 차이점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하루만 그런 의문점을 가지신 분들의 질문을 받은 게 아니어서 오늘은 요양병원과 요양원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우리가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고 어느 날 주변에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알아보는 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양원과 요양병원을 쉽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실제로 차이점을 정확히 아는 이들은 많지 않습니다. 비슷한 듯 하지만 요양원과 요양병원은 엄연히 틀립니다. 먼저 요양원이라는 것은 나이가 많은 분들 혹은 노인성 질병으로 혼자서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제공하는 신체활동 또는 가사활동을 지원하는 서비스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성 질병이 있는 분이 장기 요양 등급을 부여받아 요양을 하는 시설을 말하고요. 요양병원은 병원이라는 단어처럼 의사, 한의사, 삼십 인 이상의 환자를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춰서 의료행위가 가능한 의료기관입니다. 주로 병원에서 수술을 받은 후에 추가 입원을 통해서 치료나 재활을 필요로 하는 환자들이 입원을 하여 치료를 받는 곳이 요양병원이고요. 요양원은 의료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의료진이 요양원에서 상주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 협진병원에서 촉탁의가 이 주에 한 번씩 나와서 어르신을 주기적으로 건강을 체크하게 되겠습니다. 요양원과 요양병원은 법과 보험 적용도 다릅니다. 요양원의 경우 노인복지법을 적용하고 있고요. 노인 장기 요양보험을 적용합니다. 반면에 요양병원의 경우는 의료법을 적용하며 국민건강보험을 적용합니다. 결과적으로 요양원과 요양병원을 선택함에 있어서는 노안으로 인해 거동이 불편하고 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경우라면 케어를 받을 수 있는 요양원을 선택하면 되고요. 의료진의 관찰과 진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요양병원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